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자, 현재 분사. 명사를 수식하는 현재 분사가 전명구 등과 함께 길어질 때는 뒤에서 수식한다. 하늘을 날고 있는 새, 교실에서 노래하고 있는 학생 한 명, 이런 식으로요. 자, 지난 쇼츠에서 우리가 4번까지 하셨고요. 자, 5번 시작합니다. 자, 색깔 바꿔서. 자, 잡음 또는 소음은 소음인데, 자, 어디서 나오고 있는 the site 하면 뭐 현장 정도 되겠죠? 그 현장에서부터 나오고 있는 소음. Our problem is noise coming from the site. 우리의 문제는 입니다. 소음이요. 어디서 나오고 있는 소음이요? 그 현장으로부터 나오고 있는 소음이요. 자, 그 다음 개는 개인데 짖고 있는 개. 자, 어디에서? 그 대문에서 짖고 있는 개. He stopped a dog barking at the gate. 그는 멈추게 했다는 거죠. 무엇을? 그 개를 <laughs> 어가 아니고요. 뭐 하고 있는 개? 문에서 짖고 있는 개. 계속 말하다 보니까 말이 진짜 꼬입니다. 이해 부탁드려요. 자, 그 다음 7번. The cause was water. 자, 물은 물인데, 자, 어떤 물? Rising. 자, 수위가 올라가고 있는 물이라는 뜻이겠죠. 뭐 후에? 자, 비 후에. 다시 말하면 아마 폭우가 있었던 거죠. 그 비가 온 후에 솟아오르는 물이 그 원인이었다는 거죠. 다시 해볼게요. The cause was water rising after the rain. 원인은 물이었습니다. 어떤 물? 솟아오르고 있던 물, 그 비 후에. 8번. 자, 잎사귀, 나뭇잎들은 나뭇잎들인데 떨어지고 있던 나뭇잎들. 어디에서? 그 나무에서 떨어지고 있던 나뭇잎들. 자, 시제가, 동사의 시제가 지금 본동사가 과거죠. 그래서 떨어지고 있던 나뭇잎들 이렇게 하면 시제가 훨씬 더 구체적이죠. We saw leaves falling from the tree. 우리는 보았습니다. 잎사귀들을. 어떤 잎사귀들? 그 나무로부터 떨어지고 있던 나뭇잎들을 보았습니다. 자, 이렇게 명사를 수식하는데 수식어를 좀 길게 그리고 그 수식어 안에 행동이 진행하고 있는이라는 현재 분사까지 넣으면 구체적으로 그 명사를 수식할 수 있죠. 우리가 일상회화에서 대화에서 되게 많이 쓰는 패턴이니까 중요하겠죠? 반복해서 정리해 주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